우리가 자녀를 키울 때에 자녀들이 말을 안 듣고 또 속을 썩히는 일들이 있죠. 그럼 우리가 자녀가 처음에 잘못하면 그때부터 혼을 낸다거나 벌을 주거나 하지는 않죠. 처음에는 이제 말로 타이르죠. 아, 그러면 안 된다. 다시는 그러면 안 돼 하고 이제 타이르죠. 좋은 말로 하는 거죠. 그때 또 그랬어요. 그러면 한 번만 더 봐준다. 더 그러면 안 돼. 정신 차려. 근데 또 그랬어요. 그러면 이제 진짜로 혼이 나는 거죠. 처음에는 말로 안 돼, 안 돼 했는데 안 지키면 혼이 나는 거죠. 저희는 이제 저희 집 아이들은 그렇게 해가지고 어기면 가급적 책임을 묻습니다. 말로 한 것에 대해서 약속을 안 지키면 책임을, 저희 막내 같은 경우면 너 그러면 컴퓨터 사용 금지야. 너 그러면 핸드폰 사용 금지야. 근데 안 지켜요. 그럼 진짜 컴퓨터 사용을 이제 금지를 시켜요. 그래도 말 안 들으면 이제 핸드폰 사용을 금지합니다. 근데 그래도 말 안 들으면 어떻게 되죠? 그럼 이제 우리가 폭발하는 날이 오는 거지. 너 일로 와봐. 그러면서 이제 혼을 내게 되는 거죠. 일반적으로 인간관계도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서로 불편한 일이 있어도 그 불편한 일이 생기면 즉각적으로 직접적으로 표현을 하지 않죠. 당신이 그렇게 하니까 내가 불편하다. 그렇게 하지 않죠. 서로 눈치껏 불편하지만 예, 괜찮습니다. 뭐 이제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애둘러서 표현을 하잖아요. 그러면 적당한 선에서 우리가 서로 눈치를 채고 아, 뭐 불편하신가 보구나. 아, 이게 좀 마음에 안 드시는가 보구나. 적당히 눈치를 채고 또 적당히 조치를 취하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안 되면, 그러다가 그것들이 반복되고 서로 눈치를 못 채고 반복되면 어느 순간 단호하게 이야기를 하게 되고 또는 이제 서로 감정이 상하는 대화가 오고 가게 이제 되는 거죠. 하나님도 가만 보면 그러시는 것 같아요. 처음부터 우리를 혼내시는지 않아. 처음에는 하나님이 부드럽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 안 된다 하고 하나님도 부드럽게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그래도 말 안 들으면 조금 이제 단호해지시는 거죠. 그러면 혼난다. 진짜 혼난다. 그래도 말을 안 들으면 이제 진짜 하나님이 조치를 취하기 시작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하실 때 우리가 빨리 눈치를 채야 되는 거예요. 그 눈치 없이 그냥 상대방이 불편해하는데 눈치 없이 계속 하다가 어느 날 폭발하는 수가 있잖아요. 하나님이 조금 말씀으로 우리에게 감동을 주시고 신앙 양심을 건드리시고 이렇게 말씀으로 하실 때 빨리 눈치를 채고 아, 하나님이 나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는구나 하고 빨리 정신을 차려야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시내산에서 약속하시잖아요. 그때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시면서 두 가지를, 여러 내용들이 있지만 그 중에 두 가지가, 하나는 내가 너에게 준 약속에 순종하면 복을 주시겠다, 그렇게 약속하셨어요. 그러나 반대도 있죠. 그러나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불순종하고 반역하면 내가 너희를 징계하겠다. 그 징계하는 이유가 징계해서 너희로 하여금 다시 돌아오게 하겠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서 어긋나면 징계를 통해서라도 너희를 돌아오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징계하시는 것은 돌아오라는 사인인 거죠. 하나님으로부터 징계가 찾아오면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사인인 거예요. 본문에는 하나님이 보내신 사인으로서 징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계속 하나님이 사인을 보내신 거예요. 그건 이제 징계죠. 징계를 보내신 거예요. 왜? 돌아오라고. 첫 번째를 보면 굶주림이었습니다. 6절에 이를 깨끗하게 하며 너희의 각 처소에서 양식이 떨어지게 하였으나, 이를 깨끗하게 한다는 것은 먹을 것이 없어서 이빨에 낄 게 없다 이 말이에요. 굶주림이 찾아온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풍부를 약속하셨습니다. 풍요롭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근데 굶주림이 찾아왔어요. 그럼 하나님 앞에서 돌아봐야 된다. 생각을 해야 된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는 가뭄이 왔어요. 7절에요. 추수하기 석 달 전에 내가 너희에게 비를 멈추게 하여. 추수하기 전에 비가 오지 않으면 결실을 하는 데 있어서 치명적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비가 와야 할 때 비가 와야 되는데 비가 안 오는 거예요. 공급이 되어야 할 때 공급이 안 되는 거예요. 공급이 돼야 될 때 공급이 안 돼요. 그런데 어떤 성읍에는 내리고 어떤 성읍에는 내리지 않게 하였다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어떤 성읍에는 비가 내리고 어떤 성읍에는 비가 안 내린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잘 되는데 나는 안 되는 거죠. 여러분, 다 같이 안 되면요, 그나마 위안을 얻습니다. 사람이 다 같이 가난하잖아요. 그럼 가난해도 그나마 위안을 얻어요. 그런데 나는 안 되는데 상대방이 잘 돼요. 뻔히 보이는데 나한테는 비가 안 오는데 저기는 비가 오는 거예요. 나는 힘들고 어려운데 저기는 잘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이 더 힘들어지는 거잖아요. 여기는 비가 안 오는데 저기는 비가 와요. 그랬더니 두세 성읍 사람이 어떤 성읍으로 비틀거리며 물을 마시러 가서 저기는 비가 오니까 물을 얻기 위해서 다른 성읍으로 갔다 이 말이에요. 지금 하나님을 찾으라고 하나님께서 사인을 보내신 건데 하나님을 찾아온 것이 아니고 물 얻으러 다른 성읍으로 갔다는 거예요. 세상으로 간 거죠. 거기 가서도 만족할 만큼 마시지 못했어요. 그러면 그때라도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께 돌아와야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찾지 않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다음에는 흉작이 찾아옵니다. 흉작이 찾아오고 병충해가 생겨요. 그 열매를 거둬야 하는데 재난이 와서 이 사막에 모래바람이 막 뜨거운 열풍이 불어오는 거거든요. 그럼 곡식이 싹 말라 죽어버리는 거거든요. 그런 재해가 찾아오든지 아니면 이 병충해가 찾아와가지고 싹 다 먹어버리는 거죠. 보세요. 현재 배고파요. 비도 안 내려와요. 그러면 밭에 있는 곡식이라도 빨리 익어가지고 열매를 거둬야 돼. 그게 우리의 미래잖아요. 희망이잖아요. 그런데 그것까지 싹 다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에는 전염병이 생깁니다. 내 몸에 질병이 찾아왔어요. 전쟁이 터졌어요. 그래서 칼로 너희 청년들을 죽였으며 자녀에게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재산상의 문제가 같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성읍이 무너져서 불붙은 가운데서 빼낸 나무 조각같이 되었다. 그냥 여러분 예전에 불 떼봐서 아시잖아요. 구덩이에 불 떼다가 나무 꺼낸 그 조각 나무처럼 됐다는 거예요. 이러한 모든 재앙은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사인이었어요. 차곡차곡 차곡차곡 내 삶에 문제가 생기는데 그 문제마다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사인이었어요. 그리고 이런 사인은 이미 성경에가 예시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게 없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억울합니다 그럴 수 있지 않겠어요? 하나님의 사인인 줄 몰랐습니다 그러지 않겠어요? 레위기 26장과 신명기 28장에 보면 하나님을 떠나면 찾아올 저주와 재앙이 쫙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나를 떠나면 너에게 이런 저주가 찾아올 것이다. 이런 재앙이 찾아올 것이다. 그러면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것. 그런데 이스라엘은 깨닫지를 못하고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본문에 말씀되어 있는 매 징계 끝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너희가 내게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가 내게 돌아오지 않았다. 깨닫고 돌아오라고 사인을 보냈는데 돌아오지 않았다 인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요 끊임없이 사인을 보내시는 거예요. 깨달아야 하는 거죠. 시편 49편 20절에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그랬어요. 깨닫지 못하면 멸망하는 짐승 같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이 깨닫는 게 쉽지가 않아요. 하나님의 사인을 깨닫는 것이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찾아오면 보세요. 하나님 우리에게 사인을 보내시지만 우리의 입장에서는 고난이죠. 그렇잖아요. 징계가 찾아오면 우리에게는 고난이죠. 재난이 찾아오는 거고 고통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고난이 찾아오고 어려움이 찾아오면 이것이 무엇 때문인지 우리는 잘 알지 못할 때가 훨씬 많아요. 내 삶에 왜 이런 문제가 생겼는지 잘 모르는 거죠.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 살고 있었어요. 엉뚱한 길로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내 삶에 고난이 찾아왔어요. 그러면 아, 하나님 나 정신 차리라고 하시는구나. 정신 똑바로 차리고 신앙생활 똑바로 하라고 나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셨구나 하고 해석이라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나 하나님 앞에 그렇게 잘못 산 것 같지 않아.
나 그런 대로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산다고 노력하고 있고 애쓰고 있어요. 그런데도 내 삶에 어려움이 생겼어요. 그러면 이제 고민이 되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참 하나님 앞에 고민될 때가 있는 거죠. 사실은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그리 단순하지 않아요. 문제 생겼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돌아오라는 사인이다. 이렇게 딱 단순하게 떨어지면 얼마나 좋아요. 욥의 친구들이 그렇게 생각한 거 아니에요. 욥에게 고난이 찾아왔다? 죄 때문이다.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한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그렇게 단순하지 않아요. 그 이유와 원인이, 우리의 삶에 문제가 생기는 그 이유와 원인이 단편적이지도 않아요. 우리가 사는 세상은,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은 참 복잡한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 어떤 문제가 생기면 이게 이런 건지 저런 건지 하나님의 사인인지 뭔지 이해가 안 될 때가 많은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무슨 일이 생기면 잘 모르니까 무조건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야 돼요. 모르니까 오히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내 삶에 생기는 문제의 이유를 모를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모르니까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서 하나님께 엎드리고 하나님께 여쭈어보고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는 거죠. 그렇게 하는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게 하나님의 심판이 찾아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않았느니라. 그랬더니 마지막 심판이 남아있어요. 그 마지막 심판은 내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12절에요. 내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하나님을 대면하는 것이 마지막 심판이에요. 이제 엄마가 아이들이 말 안 들으면 그런 이야기 할 때 있잖아. 너 그러면 아빠한테 혼난다. 너 그러면 아빠한테 혼난다. 과거에 엄마들은 그렇게 이제 아이들을 타이를 때가 있었어요. 아빠가 좀 권위적이고 집에서 무서워. 그러면 엄마가 그 아이들을 다스리기 위해서 너 그러면 아빠한테 혼난다 이렇게 하는 거죠. 아빠한테 혼난다, 혼난다, 혼난다. 근데 말을 안 들어. 그러면 진짜 아빠를 만나는 때가 오는 거죠. 너 일로 와봐. 너 엄마가 말했는데 왜 말 안 들어? 그리고 이제 아빠를 만나는 거죠. 마치 그것처럼 하나님 직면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혼난다, 혼난다 했는데 끝까지 말 안 들어요. 그러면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는 거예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요, 또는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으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때로 마음대로 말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마음대로 비꼬죠. 하나님이 살아있으면 나와보라고 그래. 야, 하나님 살아있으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냐. 하나님에 대해서 자기 마음대로 말하죠. 그러나 그 하나님을 직면하게 되면요, 산들을 지으며 바람을 창조하며 자기 뜻을 사람에게 보이며 아침을 어둡게 하며 땅의 높은 데를 밟느니 그의 이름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그 하나님 앞에 설 자가 없는, 그 하나님 앞에 설 자가 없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기쁜 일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아멘, 할렐루야. 드디어 하나님을 만난다. 내 사모하는 주님을 드디어 만난다. 막 기쁘고 행복해야 되지 않겠어요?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다. 아이고 어쨌거나 이제 큰일 났다. 이게 아니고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근데 기쁨이 되는 사람. 때로 살다가 우리가 잠시 잠깐 곁길로 갔다가도 하나님이 야, 너 그 길 아니야. 그러면 금방 정신 차리고 이거 아니구나. 금방 정신 차리고 주님이 우리에게 좋은 말씀을 하실 때, 부드러운 음성을 주셨을 때 금방 정신 차리고 주님을 가까이 하고 주님을 따르는, 그래서 하나님 만나는 것이 기쁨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미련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다 알지 못하고 하나님 깨닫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하니 우리의 삶에 무슨 문제가 생기더라도 주님을 가까이, 더 가까이, 더 주님 의지하고 더 주님 앞에 엎드리고 더 주님을 신뢰하고 더 주님 옷자락 부여잡고 하나님 우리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세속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엉뚱한 길로 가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살아서 주님 만나는 것이 기쁨이요 행복이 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